말씀은 내 삶의 나침반입니다. 자, 한 번 더 시작. 말씀은 내 삶의 나침반입니다. 정확한 발음 나침반이죠. 나침반입니다. 나침반이 뭘까요? 이렇게 그 자석의 침을, 자석의 원리에서 자석이 원래 그 N과 S잖아요. 그래서 사우스와 노스, 다시 말해서 남북을 이렇게 표시를 해서 가르치게 해가지고 이 남과 북만 정하면은 뭐 이쪽은 동쪽이고 이쪽은 서쪽이니까 그렇게 가르치게 방향 지시 계기를 말합니다. 그럼 말씀의 나침반은 뭘까요? 말씀의 나침반. 일반 나침반이, 예? 나침반이 맞습니다. 예. 일반 나침반이 어떤 목적지, 남과 북을 정해서 목적지를 찾아갈 수 있게끔 하듯이 말씀의 나침반은 우리가 가야 할 천국의 방향을 정확하게 말합니다. 그래서 말씀의 나침반은 그렇다는 거예요. 우리가 갈 바를 알지 못할 때 말씀의 나침반은 우리가 나아가야 할 바를 정확하게 안내합니다. 성경에 보면은 아브라함이라는 사람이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내가 어디로 갈까 할 때 하나님이 갈 곳을 지시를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곳으로 갑니다. 히브리서 11장 8절에 이렇게 성경은 기록되어 있어요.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 순종하여 장래 기업으로 받을 땅에 나갈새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갔으며. 여러분, 이 아브라함이 창세기 12장에 보니까 1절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말씀하는 거예요. 사실 내가 지금 갑자기 내가 자랐던 것, 내 고향을 버리고 내가 지시할 곳으로 가래요. 우리가 때로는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에 모든 것을 내려놓고 우리가 천국으로 가는 것, 이거 쉽지 않아요. 아, 나 지금 뭐 천국 가는 거 좋아요. 좋죠? 그러나 지금 당장 네 삶의 모든 것을 내려놓고 천국 가라면은 아이고 하나님 나 좀 더 살고 싶어요. 그럴 수가 있죠. 아브라함이 지금 네 고향을 떠나서 내가 지시할 땅으로 가라 했을 때 갈 바를 알지 못하고 그는 나갔다는 거예요. 히브리서 기자는 그렇게 말하는 거죠.
자, 하나님이 가라고 창세기 12장 1절에 명령을 하자 12장 4절에 한번 읽어볼까요? 창세기 12장 4절은 말씀 앞에 아브라함이 어떻게 했습니까? 이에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쫓아갔고, 할렐루야. 말씀을 쫓아간 거예요. 가라 하니까 말씀을 쫓아. 우리의 삶을 향한 하나님의 목적과 방향성을 알고 싶다면은 하나님의 말씀의 나침반을 따라가시기 바랍니다. 자, 한번 고백하십시다. 말씀은 내 삶의 나침반입니다.
말씀은 내 삶의 나침반입니다.
말씀을 따라가면 결코 길을 잃지 않을 것입니다. 내 삶은 결코 목적을 향해서 나가기에 실패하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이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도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갈 수 없다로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지시하는 것처럼 진리된 말씀을 신뢰하며 나가면 반드시 하나님 우리를 우리의 최종 목적지인 하나님의 나라로 이끌어 가실 것입니다. 성경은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빛이라고 말합니다. 시편 기자는 이렇게 본문의 105절 말씀을 통해서 고백합니다. 같이 고백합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한마디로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 빛이라는 거죠. 이 빛은 방향을 제시하죠. 빛을 따라가면 우리가 안전하게 목적지에 갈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우리가 고백했던 말씀은 내 삶의 나침반입니다라고 고백했던 것처럼, 자, 그러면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말씀이 내 삶의 나침반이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 자, 우리가 <clears throat> 세상의 나침반은 이 남과 북을 통해서 우리가 내가 동쪽으로 가야 된다, 아니면 남동쪽으로 가야 된다 그러면은 그 나침반의 위치를 보고 방향을 설정하고 나가듯이 하나님의 말씀의 나침반은 최종 목적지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 이끌어가는데 하나님의 말씀의 나침반이 우리를 주장하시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말씀의 나침반이 내 삶에 그 말씀의 나침반이 되기 위해서는 첫 번째 읽습니다. 말씀을 배우고 익혀야 합니다. 아멘. 이 말은 뭡니까? 우리가 말씀을 알지 못하고 우리가 천국을 어떻게 가겠습니까? 성경은 분명하게 말씀이 제시하죠. 천국 가는 방법을 성경은 말씀을 통해서 우리 가운데 빛으로 인도하십니다. 오늘 바울은 사랑하는 그 동역자며 영적인 제자인 디모데에게 오늘 14절 말씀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네가 네게서 배운 것을 알며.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우리가 말씀에 무지하다는 것은 말씀에 관심이 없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말씀을 배우려고 노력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들으면서 배우죠. 보면서 배우죠. 또 우리가 그것을 고백하면서 말씀을 배울 수 있는 거예요. 오늘 바울은 영적인 제자 디모데에게 그럼 왜 말씀을 배우고 익혀야 합니까? 라는 질문 속에서 영적으로는 오늘 15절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기 때문에, 자, 천국 가는 방법을 제시한다 그랬죠. 최종 목적지. 그럼 천국 가려면은 누구로 말미암아 가느냐? 누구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아서 그 나라에 들어가게 되느냐? 15절 읽습니다. 또 네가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느니라. 아멘. 믿음으로 말미암아 네가 구원을 받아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네 지혜다는 거예요. 세상에 어떤 것보다 중요한 지혜라는 거예요. 육적으로는 16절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을 하면서 내 삶에 교훈을 주시고 때론 책망하고 바르게 하고 의로 교육하게 유익하게 하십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그렇게 하는 이유는 17절 읽어보겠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하게 온전케 하려 함이니라. 아멘. 온전케 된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이 되어지는 거죠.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되는 것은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며 예수 그리스도를 쫓아가는, 말씀을 쫓아가며 빛 대신 말씀 앞에 나아가는 그런 모습을 말합니다. 또한 우리가 이 일을 통해서 행하기에 온전하도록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을 주셔서 바울은 디모데에게, 또 성경은 우리에게 네가 말씀을 배우고 익혀라 라고 말하는 거예요. 두 번째, 말씀이 내 삶의 나침반이 되기 위해서는, 자, 두 번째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읽습니다. 말씀 앞에 내 삶의 초점을 맞춰야 합니다. 아멘. 오늘 105절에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그러니까 빛이 비추는 곳에 초점을 맞춰야 돼요. 초점하면은 우리가 태양을 통해서 우리 어린이들 아마 과학 시간이나 요즘에 과학 시간이라고 하나요? 우리 어렸을 땐 과학 시간이라는데 그 현미경을 통해서 그 검은색을 이렇게 그 도화지를 태우잖아요. 근데 이 검은색을 태우기 위해서는 초점을 맞춰야 돼요? 안 맞춰야 돼요? 안 맞추면 아무래도 타질 않아요. 근데 초점을 딱 맞추잖아요? 그러면 그냥 타 들어가요. 여러분들 살도 초점 맞추면 타요.
그러니까 초점을 맞춰야만이 이런 역사가 나타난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첫 번째 공부한다 그랬죠. 그래서 얻어지는 것 중에 하나가 뭡니까? 영적인 계시와 초점이에요. 영적인 계시는 뭐 여러분 영적인 계시에서 뭐 이상하게 볼 것이나 영적인 계시는 우리가 영된 사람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을 계시하는 것이 성경에서 말하는 거죠. 그거에 초점을 맞추고 살아가는 거죠. 그래서 말씀을 공부하라는 거예요. 배우고 익히라는 거죠. 그래서 내 영적인 눈도 내가 초점을 맞출 때 내가 봐야 할 것에 열리고 또 하나님께서 나를 창조하신 미래에 초점을 맞추고 내 삶을 인도하신다는 것을 믿고 나간다는 거예요. 내 삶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초점을 맞추고 내 삶이 어디로 가야 하고 어떻게 도달하는지를 정확하게 말씀이 우리 가운데 가르쳐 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초점을 맞추지 못하면, 우리 저번에 이 비유를 하니까 우리 상욱이가 굉장히 웃었는데, 세상 사람들은 길, 저 시골에는 길을 질이라고 하죠. 질. 그래서 이쪽에 알곡이 있다고 이렇게 빠지는 걸 뭐 한다고? 질알 한다. 질알. 지랄이 아니에요. 질알. 이게 재밌는 표현인데 옛날에 부흥강사 목사님이 해줬던 것 같은데 저는 이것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돼요. 말씀에 초점을 두고 목적지를 향해서 빛이 제시하는 곳으로 가지 않고 세상에 알곡이 있다고 거기로 빠져나가는 것을 뭐 한다고요? 지랄한다. 재밌게 표현해서 지랄하지 마십시오. 그냥 이 부분만 설교를 들으면 목사님 무슨 지랄이라고 그래. 그래. 제가 분명히 설명했죠. 질알이라고 했죠. 길을 벗어나고 세상의 알곡을. 그러니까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라고 주님이 빛을 비추신 그 길로 가지 않고 세상에 알곡이 있다고 세상에 좋은 것이 있다고 빠지는 것을 질알한다라는 거죠. 초점이 왜 중요합니까? 빛이 초점을 잃어버리면 아무것도 아니죠. 아까 제가 예를 들었던 것처럼요. 돋보기, 아까 현미경이라고 해요. 현미경이 아니라 돋보기로 이렇게 빛을 비췄을 때 초점을 안 맞추면 빛은 아무 효력이 없어요. 빛의 생명은 초점입니다. 그렇게 빛을 비추면서 초점이 맞지 않으면 흐리게 보여요. 우리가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 제가 설명을 드렸죠. 이 수평, 정확한 수평선이 천국 가는 길이라고. 그런데 이단은 그 위에 수평선을 살짝 비스듬해서 우리가 보기에는 야, 이것도 천국 가는 길 같은데 자세히 보면 약간 삐뚤어져 있어요. 가면 갈수록 멀어지겠죠. 천국 가는 길과 멀어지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비슷하다고 해서 그것을 쫓아가면 안 돼요. 말씀에 초점을 맞추라는 거예요. 제가 말씀을 드리잖아요. 제가 여기서 말씀으로 아니하면 듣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나 말씀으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리고 말씀을 드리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이게 초점을 맞추는 거예요.
그럼 우리의 초점은 뭘까요? 우리가 바라봐야 할 말씀의 초점은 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시죠. 오직 예수님에게 초점을 맞추고 나갈 때 우리는 절대로 질알하지 않습니다. 이 부분을 그냥 들으면 이상하게 듣지만 여러분들은 아시죠? 우리는 삶에 대충 추측하는 그런 것이 아니라 분명한 포커스를 맞추고 살아가야 돼요. 대충 살아가는 그런 삶이 아니라, 그래서 성경은 여러분들 우리가 성경을 이렇게 다르게 번역하면 뭐라고 말하냐면 잣대라고 그래요. 잣대. 잣대. 여러분 자 아시죠? 자. 정확하게 재주는 거예요. 우리가 나갈 바를 정확하게 삐뚤어졌는지 또 그 가야 할 바를 정확하게 재주는 게 성경이 바로 캐논이라고, 이래 뜻은 잣대다 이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추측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에 초점을 두세요. 말씀이 비추는 곳에 어둠 속에서 방황하지 마시고 예수님의 초점을 맞추시고, 왜 예수님이 초점일까요? 요한복음 1장 9절은 우리 예수님이 빛으로 오셨다고 말합니다. 같이 읽습니다. 요한복음 1장 9절에 참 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치는 빛이 있었나니. 요한은 이렇게 설명하는 거예요. 각 사람에게 다 빛을 비췄다는 거예요. 그런데 놀라운 것은 주님 빛을 비췄는데 그 빛의 초점을 맞추는 자는 영접하는 자였고 빛의 초점을 맞추지 않는 자는 영접하지 아니한 자다라고 요한복음 1장 11절 12절에는 말하는 거예요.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지 아니하였으나, 그러나 12절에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할렐루야. 바로 이거예요. 내가 초점을 맞추는 자는 영접하는 자요, 초점을 맞추지 않는 자는 영접지 아니하는 자예요. 목적지에서 탈선하며 질알하는 거라는 거죠. 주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8장 12절에 나는 세상의 빛이다. 날 따른 자는 더 이상 어둠에 다니지 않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할렐루야. 주님을 쫓아가야죠. 빛 되신 주님을 쫓아. 자, 세 번째, 오늘은 빨리 말씀을 나누고 기도하고 교제 나눴으면 좋겠어요. 자, 말씀이 내 삶의 나침반이 되기 위해서는 세 번째, 자, 말씀 앞에 순종하기로 결심하여야 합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세 번째 시작. 말씀 앞에 어떻게 하기로? 순종하기로 결심하여야 합니다. 자, 시편 기자가 이렇게 말해요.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 빛이니다라고 말해놓고 순종하지 않아요. 순종을 결심하지 않아요. 그런데 106절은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주의 말씀은 내 발의 길이요 내 길의 빛이니다라고 말해서 106절에 이렇게 고백하죠. 주의 의로운 규례를 읽습니다. 주의 의로운 규례를 지키기로 맹세하고 굳게 정하였나이다. 할렐루야! 이거예요. 말씀을 지키려고 맹세하십시오. 말씀을 지키려고 굳게 마음을 정하십시오. 예레미야 11장 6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이 모든 말로 유다 성읍들과 예루살렘 거리에서 선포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이 언약의 말을 듣고 준행하라. 말씀이 선포되어질 때 듣고 준행하라는 거예요. 그 느헤미야서에서 보면요, 그 수문 앞 광장에 모인 자들이 왜 모였습니까? 이제 그 수문이 생기고 성전에 문짝을 달게 되고 막 이러니까 막 잔치가 벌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수문 앞 광장 앞에 그 학사 에스라가 나와서 딱 말씀을 증거하는 거예요. 그때 온 알아듣는 모든 아이들까지 다 모여서 말씀 앞에 무릎 꿇고 나갑니다. 학사 에스라는 이렇게 결심을 합니다. 에스라 7장 10절에 <clears throat> 읽습니다. 에스라 7장 10절에 에스라가 여호와의 율법을 연구하여 준행하며 율례와 규례를 이스라엘에게 가르치기로 결심하였더라. 그러니까 말씀에 순종하고 결심하는 것을 세 가지로 우리 가운데 말씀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여호와의 말씀을 연구하기로 결심합니다. 연구하기로. 두 번째는 여호와의 말씀을 준행하기로 결심합니다. 세 번째는 여호와의 말씀을 가르치기로 결심합니다. 이게 바로 에스라 7장 10절에 학사 에스라가 결심한 세 가지 결심. 이 말은 한마디로 여호와의 말씀을 내가 연구하고 준행하며 가르치기로 하기로 결심했다는 것은 내가 먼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그 말씀을 모든 백성들이 그렇게 순종하기로 결심하자라고 선언하는 겁니다. 시편 119편 34절에 시편 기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나로 깨닫게 하소서. 내가 주의 법을 준행하며 전심으로 지키리이다. 할렐루야. 이 고백이 저와 여러분들의 고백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내 삶의 최종 목적지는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저는 이 부분에 여러분들에게 결론을 두고 싶은 거예요. 내 삶의 최종의 목적지를 위해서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들의 삶의 나침반으로 삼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내 삶의 나침반으로 삼을 때 말씀은 결코 우리를 잘못된 길로 인도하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그 안에 머무르는 것, 그 말씀 안에 우리가 들어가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제 말씀의 나침반은 내 삶의 최종 목적지로 저와 여러분들을 안내할 것입니다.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내 삶의 최종 목적지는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내 삶의 최종 목적지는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여러분들의 삶의 목적지의 시선을 하나님의 말씀에 고정시키세요. 내 삶의 목적지 비전을 하나님의 말씀이 계시하는 곳에 초점을 맞추세요. 이렇게 하면은 내 삶의 미래를 향한 하나님의 목적, 곧 우리가 가야 할 최종 목적지인 하나님의 나라에 반드시 입성하게 됩니다. 내 삶에 흔들리지 않는 말씀, 그러기 위해서는 초점을 맞추시고 내 삶의 목적지에 대한 명확한 그림을 그리시고 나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게 하면 내 삶의 목적지에 분명하게 도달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이 제가 오늘 금요 묵상의 말씀을 주사랑 교회방에 올렸던 것을 색다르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나눈 거예요. 자, 한번 고백하고 제목 가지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다시 한번 고백하십시다. 자, 저를 따라서 하십시오. 내 삶의 최종 목적지는
내 삶의 최종 목적지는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제가 읽을게요. 내 삶의 최종 목적지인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말씀을 내 삶의 나침반으로 삼게 하옵소서. 이 중심을 가지고 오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가지 기도 제목을 줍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을 내 삶의 나침반으로 삼게 하옵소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말씀을 내 삶의 나침반으로 삼게 하옵소서. 기도 제목이에요. 두 번째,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익히게 하옵소서. 세 번째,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내 삶의 초점을 맞추게 하옵소서. 네 번째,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기로 결심하게 하옵소서.